헌정수호를 위한 단식 농성을 들어가면서 국민들한테 이 긴박한 상황을 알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이 헌정수호와 민주를 수호하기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고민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먼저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탄핵연대 박수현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민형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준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윤종오 의원님 오셨습니다. 차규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전진숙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혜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황운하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전종덕 의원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강득구 의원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아주 간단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동대표이신 황운하 대표님과 공동대표이신 황운하 대표님과 강득구 의원님께서 먼저 모두 발언을 해주시고, 그리고 기자회견문을 박수현 대표님과 민형배 의원님, 김준혁 의원님, 윤종오 의원님이 함께 읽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운하 공동대표님 말씀 있겠습니다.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연대 공동대표 황운하입니다. 히틀러 옆에는 나치 독재를 합법화하는 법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박정희 옆에도 유신 독재를 정당화하는 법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옆에는 친위 쿠데타를 끝내 성공시키려는 법기술자들이 준동하고 있습니다. 나치 독재를 옹호했던 어떤 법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치 혁명은 민족 공동체의 사후 인정과 동의로 그 정당성과 합법성을 확보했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헌재가 윤석열 파면하지 않는다면 윤석열 내란 집단은 헌재가 내란의 정당성과 합법성을 부여해줬다, 이렇게 선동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모두는 헌재가 윤석열 내란의 정당성을 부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법기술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이 수없이 무너진 지금 민주시민 모두와 함께 헌정수호 의지를 결연한 의지로 밝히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민주주의는 백척간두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민주시민과 국회와 헌재가 지키고 있습니다. 헌재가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국민과 국회가 마지막 힘을 함께 모읍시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강득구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강득구입니다. 우리 헌법은 대통령은 헌법을 수호할 책무를 진다라고 분명하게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모든 통치 행위는 헌법의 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탄핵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지난 3년 윤석열은 거부권과 검찰 권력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선출되지 않은 김건희 씨가 공천에 관여한 의혹이 터져나옵니다. 그런 사이에 민생은 파탄났습니다. 윤석열 정권 3년은 헌법은 무너지고 정부의 존재 이유가 사라진 시간이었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급기야 윤석열의 지시로 무장한 군인이 국회를 짓밟았습니다. 확실한 내란이었습니다. 확실한 헌법 파괴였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 탄핵만이 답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윤석열과 한몸인 검찰이 얄팍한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검찰의 잘못된 날짜 계산으로 윤석열 구속이 취소됐는데도 검찰은 항고는커녕 윤석열을 석방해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국민만 바라보고 행동하겠습니다. 탄핵위원연대는 오늘부터 윤석열 파면을 위한 단식 농성을 시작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파면 결정만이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우리 헌법의 가치를 믿습니다. 국민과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바로 탄핵연대의 대국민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박수현 대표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윤석열 탄핵 야오당 국회의원연대 공동대표 더불어민주당 박수현입니다. 오늘 성명서를 4명의 국회의원이 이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촉구 및 헌정수호를 위한 단식 농성에 들어가며 3월 8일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다시 무너졌다. 민주주의가 짓밟혔고 내란숙의 윤석열이 거리로 나왔다. 주권자 시민의 불안과 분노는 날로 커져만 간다. 불의와의 타협이 시작되는 순간 민주주의는 무너진다. 내란 세력의 숨통을 틔워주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이에 윤석열 탄핵 야호당 국회의원 연대는 헌법재판소의 신속하고 단호한 윤석열 탄핵 인용을 촉구하며 세 가지 요구와 함께 단식 농성에 돌입한다. 첫째, 법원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재구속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은 다시 감옥으로 돌아가야 한다. 윤석열은 12.3 내란을 직접 주도했다. 군을 동원해 민주주의를 짓밟고 자신을 독재자로 세우려 했다. 윤석열은 대한민국 헌법 제1조를 부정했다. 민주주의와 법치를 무너뜨리고 주권자 시민 위에 군림하려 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역사는 언제나 독재자를 심판했다. 4.19는 이승만을, 6월 항쟁은 전두환 군사 정권을 끝장냈다. 2025년 헌정 질서를 유린한 윤석열 검찰 독재도 역사의 법정에 세워 단죄해야 한다.
둘째, 윤석열을 석방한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검찰은 내란수괴 윤석열을 보호하기 위해 즉시 항고를 포기하고 석방을 방조했다. 일종의 탈옥이다. 이번 결정은 법의 공정성을 훼손하고 정의를 기대했던 국민들의 신뢰를 철저히 무너뜨린 행위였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인해 국민적 혼란과 분열을 야기한 책임을 지고 즉각, 즉각 사퇴해야 한다. 심우정의 사퇴는 선택이 아닌 국민의 명령이며 만약 이를 거부할 경우 우리는 즉각적인 탄핵 절차에 착수할 것이다. 검찰은 지금껏 정치검찰로 수구 카르텔의 대표 선수로 권력에 기생하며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만들었다. 윤석열 정권이 12.3 내란을 통해 검찰 독재 파시즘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장 큰 공을 세운 자들이 바로 검찰이다. 법이 강자에 굴복하는 순간 법치는 죽는다. 검찰의 권한은 오직 주권자 시민을 위한 것이지 내란 주동자를 보호하는, 내란 수괴를 막아주는 방패막이 결코 아니다. 끝까지 윤석열을 감싸려 한 검찰총장과 검찰은 주권자 시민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
셋째, 윤석열 탄핵을 방해하는 국민의힘은 즉각 해산하라. 국민의힘은 또다시 헌법재판소를 겁박하며 윤석열 탄핵을 무력화하고 있다. 윤석열 탄핵 평의를 원점에서 재검토하라는 그들의 요구는 독재 정권의 민낯을 드러낼 뿐이다. 국민의힘과 친위 쿠데타 세력은 헌법재판소를 자신들의 정치적 도구로 삼으려 한다. 사법부를 압박하고 민주주의를 조롱하며 내란을 방조하는 세력, 내란 정당 국민의힘이 존속하는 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온전히 살 수 없다. 개버릇 남 못 준다. 국민의힘은 친일 독재의 뿌리에서 자랐다. 을사년 일제의 나라를 팔아먹은 역적들의 잔당이며 5.16 박정희의 민주공화당, 12.12 전두환의 민주정의당, 이름만 바뀌었을 뿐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썩은 나무는 뿌리채 뽑아야 한다. 국민의힘도 윤석열과 함께 사라져야 한다.
끝으로 주권자 시민께 연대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로 12.3 내란이 98일째를 맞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국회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거리에서 촛불을 들고 분노를 외치는 국민들과 함께 국회의원들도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국회가 국민의 아픔과 절박함을 함께 나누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연대는 오늘부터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까지 단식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이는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최소한의 행동으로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까지 단식을 이어나갈 예정이며 주권자 시민만 바라보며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반드시 헌정질서를 회복시키고 헌법재판소를 지키겠습니다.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연대를 비롯한 야오당은 믿습니다. 80년 5월 광주처럼 87년 6월 항쟁처럼 2025년 3월 11일 오늘 싸움도 주권자 시민이 승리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함께 싸웁시다. 구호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 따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씩. 윤석열 석방한 심우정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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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동조정당 국민의힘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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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다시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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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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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로 오늘 그 단식 농성을 이어가시는, 계속 하시는 분은 우리 박수현 대표님, 또 우리 민형배 의원님, 김준혁 의원님, 저 윤종오까지 4명은 탄핵되는 날, 파면되는 그날까지 단식을 이어가고 나머지 윤석열 탄핵 연대 의원님들께서는 하루씩 동조 단식을 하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